네, 김여환의 성장 토크. 오늘은 현대인들이 왜 불안한가, 어, 왜 불안한가를 어, 롤로메이의 자아를 잃어버린 현대인이라는 책 속에서 어, 찾아봤습니다. 이 책은 삼 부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일 부에서는 어, 현대인들은 왜 불행한가에 대해서 이제 어, 말했습니다. 프로이트가 말하는 인간 불행은 어, 인간의 본능적 그 성적 측면과 어, 사회적 금지 사이에서 이제 일어난다고 그랬고, 랭크는 열등감, 부적응감, 죄악감이라고 이제 했다면, 호나이는 경쟁심으로 개인과 집단 간의 어, 적대 의식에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롤로메이가 말하는 불행의 조건은 무엇일까요? 어, 일, 이, 삼 부로 나뉘어서 이제 그 내용을 어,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인들은 공허한데 자기가 느끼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어, 정의를 내리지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자신의 욕망이나 아, 바라는 바가 무엇인지를 알고 있지 못해서 이제 공허하다라는 것이죠. 또한 현대인의 이제 특징 중 하나는 이제 고독하다는 겁니다. 고독감은 공허감이나 이제 공포감이 올 때 일어나는데, 아, 내면 세계의 이제 개발 없이는 현실적인 이제 위협이 오겠죠. 아, 그러므로 이제 고독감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불안하겠죠. 아, 불안은 하나의 갈등입니다. 그 불안은 자아의 존재가 위협받는다는 음, 핵심을 어, 찌르는 것으로 자아 존재 위협을 느꼈을 때 이제 따라오는 것입니다. 불안들은 신경증적인 경우가 이제 많은데, 어, 실제 있지도 않은 위험을 느끼는 것은 어, 무의식에 있는 갈등 때문입니다. 그 불안이 커지면 현실적인 판단력을 이제 상실하게 되겠죠. 어, 불안은 자기 의식을 파괴하지만 건전한 건강한 자기 의식은 오히려 그 불안을 파괴할 수도 있습니다. 신경성 불안이 있다는 것은 어, 우리들에게 이제 그러므로 뭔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다는 증거입니다. 롤로 메이가 이제 말하는 불행의 조건은 자기 의식을 그래서 상실한 데 있다는 겁니다. 어, 니체는 이제 이것을 예언한 바 있는데, 개인은 군중들에 의해 삼켜졌고 우리는 노예의 도덕 속에 살고 있다고 이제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인간의 결심은 남들의 회초리에 의해서 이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 했고, 키르케고르는 어떻게 돼? 가장 날카롭게 탐구해야 할 일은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은 이 말을 잘 어, 깨닫지 못한다는 것이죠. 잘 알지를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먼저 자기 자신 속에 있는 능력을 발견해야만 합니다. 어, 자신을 건강하게 이제 만드는 사람은 먼저 어, 자기 자신을 건강하는 것을 이제 전제로 이제 해야겠죠. 이것이 바로 이제 우리 사회가 이제 요구하는 일로, 어떤 특별한 사람, 어떤 천재나 초인이 아니라 자기 자신 속에 있는 능력을 이제 되찾을 수 있는 그런 실존하는 어, 존재로 이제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인간 불행의 근원은 그 원인을 어, 자신 속에 있는 그 능력을 모르고 이제 산다는 데 이제 있다는 겁니다. 개인이 갖고 있는 힘과 창조성을 되찾아서 그 힘과 창조성을 공동체를 위해서 쓸 수 있어야만 한다고 어, 롤로 메이는 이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롤로 메이는 정신치료자들이 해야 할 일은 어떤 혼란 상태나 역경이 닥쳐와도 아, 내담자들이 이제 그것을 잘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일인데, 그 힘이 어디서 오며 그 힘이, 힘의 원천이 어, 무엇인지를 깨우쳐 주어야만 이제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신분석 치료를 받는 사람들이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그런 각종 방어 작용들과 이제 환상 등에 이제 부딪히더라도 후퇴하지 않고 밀고 이제 나가면서 어, 마침내 이제 좋은 결과가 이제 온다는 겁니다. 이 부에서는 자아의 재발견으로 내재적인 힘의 원천이 어디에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에서는 현대인들이 왜 불행한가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다면, 이 부에서는 자아의 재발견으로 내재적인 힘의 원천인 자아를 발견하는 데 이제 있다는 것으로, 자기 의식, 자아에 대한 의식이 많을수록 클수록 자려, 자연스러울 수 있는 것이고 창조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기 의식은 어, 자신을 마치 밖에서 보는 것처럼 보는 능력인데, 이것은 사람만이 가지는 특징이죠. 어, 이것은 이제 가장 높은 어, 수준의 이제 능력인 것입니다. 음, 자기 자신을 어, 나로서 받아들인다는 것은 바로 자아를 의식한다는 증거인 것인데, 바로 이 의식 때문에 인간은 나와 세계를 이제 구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아는 대상관계를 통해서 이제 성장하게 이제 되는 것입니다. 데카르트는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사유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나는 존재한다라는 말이 됩니다. 키르케고르는 남을 사랑하는 데는 반드시 어, 자기애가 이제 전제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말하면서 기독교로부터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올바르게 배우지 못한다면 어, 그는 이웃도 사랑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것은 자신을 건강하게 이제 사랑한다는 것은 어, 이웃을 사랑함과 이제 똑같은 동의어가 이제 되는데 그 뿌리는 하나라는 겁니다. 결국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남도 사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진정한 하나의 사람으로서 이제 창조적인 능력을 보여줄 수 있고, 어, 이렇게 되면 어, 자기 주변 세계와 동료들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그런 관계를 어, 맺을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자기 통찰은 물론 어, 자기 실존을 위한 투쟁을 해야만 하는데, 그것은 덩어리에서 이제 하나의 개체로서의 자유를 얻을 때까지 연속적인 그런 과정을 이제 말하는데요. 개체는 어떻게 돼요? 전체에서 자신을 분리하는 것이죠. 어, 그러므로 새로운 통합을 위해 언제나 투쟁을 이제 해야만 한다는 것으로, 어, 그것은 심리적 탯줄 끊기라고 이제 롤로 메이는 말하고 있습니다. 부모 슬하에서 떠나지 못하는 존재가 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오이디푸스 비극은 이제 근친상간에 있었듯이 심리학적으로 보면 근친상간적 욕구는 부모님에 대한 병적인 의존 증상으로 충분히 성장하지 못한 사람에게서 볼 수 있는 것으로 성장해서 부모와 얽힌 탯줄을 끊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안으로 향하는 근친상간이 아닌 어, 밖으로 향하는 어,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이제 나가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는 이웃사랑을 통해서 인류는 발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정신분석의 목표는 인간의 무의식을 의식화하는 데 있고 깨달음의 영역을 넓혀서 의식의 이제 확장으로 개인으로 하여금 혼미한 상태에서 이제 벗어나 밝은 앞날을 어, 찾을 수 있도록 하는데 이제 그 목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자기 자신을 어, 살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어, 자기 자신을 모르는 가운데 힘이 있으면 인간은 어, 인간 위에 이제 군림하게 이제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잘 성장해서 자기 자신이 이 땅에 태어난 존재 이유 목적의 삶을 어, 살아가야만 하겠습니다. 삼 부에서는 자아통일, 즉 자아통합의 목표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에서는 현대인들이 왜 불행한가? 어, 그것은 자기 자신 속에 있는 능력을 찾지 못해서 이제 그렇다. 즉 그 불행의 근원은 그 원인을 이제 몰라서 그렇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부에서는 자아를 재발견하자. 하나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자기 통찰을 하자라고 이제 했습니다. 이제 삼 부에서는 자아통일의 이제 목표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인간이 내면적인 자유를 이룩하는 데 있어서 자신을 선택한다는 것은 자유와 책임도 이제 동시에 선택하는 셈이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일생 동안 이루기 이제 원하는 일에 이제 가치 부여를 하면서 살아가는 것을 니체는 자신의 운명 사랑하기라고 했습니다. 어린아이나 청년들은 자기가 무엇을 원하는가를 알아야 삶의 방향을 잡는 능력이 이제 생기죠. 그런데 자신이 원하는 것을 안다는 것은 이제 성숙한 것입니다. 성숙한 인간의 기준은 자기 삶의 목표가 자기 중심을 향해 잘 통합되어 있느냐 여부에 이제 달려 있다는 겁니다. 이는 외부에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자기 중심에서 자기 통찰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기 통찰이 크면 클수록 어, 조상들의 지혜를 내 것으로 이제 만드는 능력도 이제 커지죠. 어, 부모가 물려준 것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부모에 대한 의존에서 이제 벗어나서 부모 것을 어, 내면화한 것을 가지고 새로운 자유와 통합을 이제 이루려는, 어, 이룩하려는 이제 능력인 것입니다. 어, 롤로 메이는 많은 사람들이 심리학적으로 보면 반항의 단계에서 이제 멈춘다라고 이제 말합니다. 어, 분석을 받고 어, 생명력이 이제 올라와서 반항도 하고 자기 소리도 내곤 하는데, 어, 롤로 메이는 그것은 진정한 독립이 아니다. 어, 그것은 이제 배가 어, 폭풍을 피해 이제 가까이 있는 항구에 이제 들어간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통합 속에서 어, 자기 통찰이 가능할 때 주체를 깨닫고 어, 자기 소리를 낼 수 있는 것인데, 자유를 상실당한 인간은 정신적인 자살을 하지 않기 위해서 이제 어떻게 돼요? 자신의 주체성을 어, 어느 정도 이제 지킬 수 있기 위해서 이제 증오를 합니다. 그런데 그 증오는, 어, 그 증오의 감정은 이제 파괴적인 감정이죠. 성숙한 사람들은 이 감정을 어, 건설적인 것에 이제 사용을 하면서 자아실현의 삶으로 어, 살아간다는 것으로, 건설적인 것으로 이제 이 감정을 바꿔 놓을 수 있는 겁니다. 인간이 자신의 동일성의 그 경계선을 넘어 상대편의 세계로 들어갈 때, 어, 롤로메이는 자기를 발견하는 것이고 자기 실현으로 어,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진리를 못 보는 것은 자기 통찰이 없기 때문으로, 진리를 본다는 것은 어, 분리된 지성의 기능이 아니고 총체적인 인간의 기능으로 어, 자유, 감정, 행동의 이제 통합 작용을 말합니다. 그 통합으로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게 되고 어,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인간이 자기 삶의 그 방향을 어, 건설적인 어, 이익을 위해서 이제 쓸 수 있어야만 합니다. 생명이 없는 시간은 시간의 노예로 의미 없는 삶의 연장을 살고 있는 것이 됩니다. 미래는 어, 현재에서 이제 탄생되는 것이기 때문에 시간을 건설적으로 쓰는 것은 현재의 순간을, 현재의 순간을 잘 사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자기 다움으로 이제 성장을 하면서 음, 투쟁하며 선택하며 어, 낯선 세계로 이제 선 전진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해서 인간은 더 분화되는 높은 수준에 이제 이르는데, 여기서 인간은 사랑과 창조적인 과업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고 어, 점차 남들과 조화로운 자기 형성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일들을 가지고 이제 있지 못하다면 어쨌든 미래를 건설한다고는 이제 할 수 없고, 어, 이러한 것들을 갖추고 있다면 우리는 어, 미래에 자신의 미래를, 그렇죠? 어, 자신의 미래, 미래를 이제 믿어도 좋을 것입니다. 자유, 책임, 용기, 사랑, 그리고 내적인 통합성 등은 인간의 가장 어, 이상적인 이제 성질이 될 수 있지만 모든 사람에게서 완전하게 이제 실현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이것들이야말로 인간이 인격적 통합성을 이제 향해 나아갈 때 어떤 의미를 부여해주는 심리적 목표라고 이제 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이 인간이 왜 불안하게 살아가고 있는가? 롤로메이는 자아를 잃어버린 현대인, 자기를 모르고 있는 현대인이라고 이제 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를 알 때, 어, 자기를 알아갈 때 우리는 세상과 더불어서 함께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김여환의 성장 토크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